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토입니다. 오늘은 칠월 일일 토요일 오후 열 시 일 분이 막 지나가고 있습니다. 내일 모레 칠월 삼일은 제 생일입니다. 이제 생일을 오랜만에 <laughs> 일 년마다 생일이 돌아오긴 하지만 일 년에 한 번이니까 즐거운 시간을 가족들이랑 보내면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집에서 같이 가족들이랑 맛있는 파스타랑 소고기랑 라자냐를 해서 먹었습니다. 월요일이 생일이지만 월요일엔 출근을 해야 돼서 어쩔 수 없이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출근을 해야 되는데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주말 동안 즐겁게 생일 기념 흥청망청 놀기를 하고 있습니다. 매우 만족스러운 생일입니다. 고등학생 때, 중학생 때는 생일이 항상 기말고사에 <laughs> 딱 기말고사 한가운데 있어가지고 시험 보는 날 누가 생일 축하해 주기도 그렇잖아요. 그래서 항상 조용히 <laughs> 생일을 지나갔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생일을 너무 조용히 지나가면 재미없으니까, 그렇다고 또 시끄럽게 <laughs> 지나가는 것도 싫은데 그냥 알차게 보내면 그걸로 됐다 생각하고, 음, 이번에 제가 스물한 살이 됩니다. 내일 모레 칠월 삼일이 되면 스물한 살이 되는데 이 이십일과 관련된 뭔가 멋진 게 없을까 하고 있다가 최근에 우연히 위스키 영상을 몇 개 봤어요. 위스키가 비싼 술인데 저렴한 술도 많지만 기본적으로 원래 비싼 술이었어서 사실 잘 몰라요. <laughs> 그냥 비싼 술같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생일을 기념해서 우연히 알게 된 로얄 살루트 이십일 년 이거를 사서 가족들과 먹어봤습니다. 어, 제가 제 돈 주고 산 처음 첫 술? 제가 처음으로 제 돈 주고 산 술이고요. 원래 술 먹는 걸 그렇게 좋게 생각하지도 않았고 그렇게 크게 관심도 없었고 뭔가 좋지 않다고 생각했었어요. <laughs> 술 먹는 이미지가 그렇게 좋지 않다고 생각해서 술을 성인이 된 후에도 거의 안 먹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술 먹자고 하면은 안 먹고 혼자 집에서 놀고 있었죠. 그래서 저는 뭔가 그렇게 술을 막 퍼먹고 기억을 잃고 뭔가 실수를 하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러고 싶지도 않고. <laughs> 근데 그 재밌는 추억이죠. 친구들끼리 재밌는 추억인데 저는 그렇게 막 하고 싶진 않아서 안 먹고 있다가 또 소주가 거의 다 화학, 그렇게 막 좋은 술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공장에서 원액을 일정 비율로 희석시킨 다음 뭐 향이나 맛 같은 걸 조금 추가하는 거니까 거의 어떻게 보면 가짜 고기 뭐 <laughs> 그런 것처럼 가짜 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자랑스러운 한국의 술이지만 완전 고급진 그런 느낌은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소주는 딱 먹었을 때 너무 쏘는, 너무 확 이렇게 뜨거운 게 올라오는 그런 게 있어요. 그 느낌이 싫고, 제가 술을 안 먹는 이유 중에 하나가 몸이 되게 안 맞았어요. 술을 조금만 먹으면 얼굴이 빨개지고 심장이 두근두근하고 뭔가 두드러기 같은 게 올라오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굉장히 축복받은 몸이라고 <laughs> 제 헬스 트레이너 쌤이 그러셨는데, 저는 사실 생긴 것만 보면 술을 굉장히 잘 먹을 것 같은 그런 상입니다. 하지만 못 먹으니까 혼자 사이다 같은 거 먹고 있죠. <laughs> 그래서 생일이니까 이 위스키 <laughs> 영상도 보게 됐으니까 궁금하게 된 거예요. 이 로얄 살루트가 어떤 맛일지, 과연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무슨 맛일지, 왜 이렇게 좋다고 하는 건지 궁금하니까 마침 코스트코에 있더라고요. 코스트코에 제 생일 라자냐랑 파스타에 먹을 소스, 라구 소스랑 소고기, 비싼 소고기 <laughs> 사가지고 생일이니까 생일에만 먹을 수 있는 소고기가 따로 있어요. 이거는 한우는 아닌데 그래도 가격대가 있으니까 누구 생일 아니면 못 먹는 <laughs> 그런 조금 비싼 소고기입니다. 그거를 오늘 생일인 제가 다 준비해서 <laughs> 제가 가족들이랑 같이 먹었습니다. 가족 중에 양식을 잘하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서 제가, <laughs> 제가 제 생일상 준비하고 맛있게 다 같이 먹고, 엄마랑 아빠가 백화점에서 사온 초코 케이크를 맛있게 먹고 후식으로 다 같이 로얄 살루트를 까서 먹어봤습니다. 사실은 어제 사가지고 어제 조금 따라서 다 같이 먹어봤는데 <laughs> 맛이 워낙 강력하고 또 되게 반대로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향기롭고 꽃 같은 향이 조금 나고 코가 뻥 뚫리는 <laughs> 코가 뻥 뚫리는 그런 느낌이라고 했는데 굉장히 기분 좋은 그런 재밌는 맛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저는 술을 잘 안 먹어보니까 잘 모르잖아요. 그냥 이 술이 어떤지, 다른 술이랑 <laughs> 비교해봤을 때 어떤지 잘 모르니까 그냥 어 맛있는 술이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저희 집 술꾼? <laughs> 술꾼은 아니고 그냥 술 먹는데 문제가 없는 그런 사람, 저희 누나가 먹어봤을 때 확실히 맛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줬습니다. 그렇다는 건 굉장히 맛있다는 거죠. 저희 엄마, 아빠, 누나도 맛있게 먹고 오늘도 맛있게 먹어봤습니다. 궁금했던 건 꼭 해봐야 이제 속이 풀리는 그런 성향이 있어서 이 로얄 살루트도 한번 사서 먹어보고 이제 안 궁금하니까 안 먹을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보관이, 보관을 잘하면 이 년 동안까지는 문제가 없다고 하는데 되도록 까면 가능한 빨리 먹는 게 좋다고 해서 얼른 비워야 하는데 제가 잘 못 먹겠더라고요. <laughs> 강력하니까. 이 위스키 전용 잔, 글렌캐런 잔도 따로 사서 먹어봤는데 이 숙성이 잘 된 위스키는 잔 벽에 이제 붙어가지고 흘러내리는 모습이 눈물같이 이렇게 뚝뚝 떨어져요. 점도가 살짝 있게. 그걸 구경하면서 <laughs> 위스키 영상에서 봤던 아, 이렇게 눈물이 생긴다 하고 이제 가족들한테 알려주고 눈으로 한번 보고 눈으로도 먹고 코로도 제 향기를 음미하고 입으로 즐기기, 그렇게 재밌는 시간을 보냈고 정말 좋은 술인 것 같아요. 비싸기도 하지만 좋은 건 대부분 비싸니까 <laughs> 가족들이랑 다 같이 비싸고 좋은 술 먹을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전 잘 몰랐지만 어떻게 <laughs> 저는 술알못, 이렇게 술지, 술알못 그런 위치에 있으니까 잘은 모르겠지만 이제 약간 부자 같은 느낌이 나서 굉장히 <laughs> 웃기고 재밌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좋은 일이 있거나 소중한 사람이 생일이거나 음, 일이 잘 됐거나 그럴 때 한번 사서, 아니면 바 같은 데 가서 한 잔씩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역시 술은 잘 아는 사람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는 것 같은데 <laughs> 저희 집은 그렇게 막 술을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그냥 다들 우와 신기하다 하면서 먹, 먹었어요. 술병이 파랑색 술병인데 굉장히 멋진 그런 압도되는 그런 <laughs> 분위기가 있어요. 제품 상자도 그렇고 되게 멋지고 고급진 술이다 이런 게 딱 느껴집니다. 뭐든지 적당히 적당히 즐길 수 있는 때까지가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과하게 마시거나 그러면 안 좋으니까. 글렌캐런 잔이 두 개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정량 따라서 두 잔을 네 명이서 같이 나눠 먹었습니다. 하나는 얼음을 넣어서 살짝 중화되게, 얼음을 넣어서 먹으니까 시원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좀 더 강해졌어요. 그리고 이 향기가, 꽃 향기가 나는데 이게 숙성 과정에서 어떤 성분이 만들어지면서 꽃향기 비슷한 게 나온다고 하는데 저도 아직 잘 몰라요. <laughs> 그냥 즐기면 되는 거니까 즐거웠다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살짝 술 기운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얼굴 빨개진 건 다 괜찮아졌는데 사고가 조금 느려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그냥 기분이 좋고 나른나른한데 혀가 살짝 꼬이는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달이 굉장히 선명하게 뜨고 있는데요. 완벽한 보름달은 아닌데 그래도 날씨가 굉장히 맑아서 달도 잘 보이고 오늘 구름도 굉장히 이뻤습니다. 여름은 날이 뜨겁지만 이쁜 모습이 굉장히 많습니다. 맑은 날이나 비가 오는 날이나 다 초록색이 많아가지고 사진을 찍기도 좋고, 우리 사람이 사람의 피부색이 밝은 주황색이거든요. 이 피부톤에 보색이 되는 게 초록색입니다. 그래서 이 색이 대비되면서 사진이 좀 더 다채롭고 이쁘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뭔가 아무 풀떼기 옆에서 사진을 찍으면 잘 나오는 이유가 보색도 그렇고 초록색이 원래 카메라가 잘 담을 수 있는 그런 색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적당히 너무 어둡지도 밝지도 않고 가까운 피사체? 얼마든지 가깝게 가서 찍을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여름은 이쁜 사진을 남기기엔 좋지만 너무 뜨겁고 너무 습해서 그만큼 힘든 계절입니다. 요즘에는 가만히 있어도 땀이 나는 그런 찝찝한 계절이라서 씻고 나와도 머리를 말리는 동안에도 땀이 나고 <laughs> 옷을 입으면서도 땀이 나고 굉장히 땀쟁이가 되는 계절이에요. 그래도 요즘에는 가는 곳마다 에어컨이 많아서 괜찮긴 한데 저는 더위를 많이 타는 성격이라서 굉장히 핫한 그런 매우 뜨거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좀 더 힘들고 얼른 시원해졌으면 좋겠어요. 나뭇잎 초록색은 계속 있지만 그런 시원한 그런 계절이 좋은데 이제 미국이 살짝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오 학년 때 미국을 한 달 동안 가서 홈스테이를 해본 적이 있는데 그때 여름에 갔었는데 미국의 여름은 그렇게 막 뜨겁진 않아요. 그냥 기분 탓일지도 있지만 우리나라 봄, 가을 같은 그런 온도고 기본적으로 습한 게 없어요. 겨울에 많이 습하고 반대죠, 우리나라랑. 겨울에는 촉촉한데 여름에는 건조해서 굉장히 살기 좋은? <laughs> 그리고 미국은 땅도 넓고 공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나무가 많은 지역이 있다면 보통은 전 오레곤주에 있었는데 오레곤주는 도시라기보다는 시골 같은 느낌? 아무리 밀집해 있어도 제주도같이 차를 타고 어느 정도 가야 되는 그런 동네라서 매연도 별로 없고 조용하고 야생동물 친구들이 많고 굉장히 좋았던 추억이 많습니다.
미국은 어린이들에게 굉장히 친절한 나라예요. 그래서 어릴 때 미국을 한번 가보면 좋은 경험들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오레곤주라서 그런 건 모르겠지만 인종차별을 당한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더 좋았던 것도 있고 음식들도 맛있고 기본적으로 모든 음식들이 다 양이 많고 자극적인 맛이라서 니글니글한 것도 있고 살이 많이 찌는 음식들이 많아요. 그랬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뭐 비건 음식, 글루텐 프리 그런 음식들이 많으니까 선택의 폭이 더 다양해지고 이제 거의 당연한 느낌이 됐으니까 기본적으로 요구할 수 있고 선택할 수 있고 자유로운 분위기니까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은 제가 미국에 살아야 한다고 말을 자주 하는데 미국에 살면 좋겠지만 아직 영어가 그렇게 막 완벽하지도 않고 겨우 알아듣는 수준이라서 지금 당장 미국에 가서 부딪혀 본다면 뭐 잘 할 수 있겠지만 아직은 한국에서 좀 더 있고 싶고 만약 가게 된다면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laughs> 할아버지가 됐을 때 그때 이제 멋진 산맥들도 가보고 세계 여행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 꿈의 카메라인 하셀블라드 오공삼 씨더블유 그 중형 필름 카메라를 들고서 세계 여행을 하는 게 제 꿈입니다. 저는 보통 초록초록한 곳이 좋기 때문에 음, 핀란드, 스웨덴, 노르웨이, 아이슬란드. 아이슬란드는 초록초록하지 않지만 그래도 하얀 느낌? 그런 느낌이 좋았고 여행을 가서 사진을 찍고 이렇게 소소하게 사람들과도 이야기하고 그런 게 좋을 것 같아요. 드라이브 하는 것도 좋겠지만 드라이브 하다가 이쁜 장소를 보면 차를 잠깐 세워서 사진을 찍고 그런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러려면 지금은 아직은 무리가 있다. 조금 더 돈이 안정적으로 모이고 영어를 좀 더 잘하게 되고 지금 너무 어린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엔 나이 좀 더 먹고 아저씨 됐을 때 <laughs> 그때 세계 여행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여러분들은 여행해본 나라가 있나요? 여행을 가봤다면 어디로 가봤는지, 며칠 동안 있었는지, 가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런 얘기를 댓글로 써주시면 다 같이 재밌는 추억을 공유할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 뭐 싫다면 안 써도 되고 그냥 써주시면 사람들이 와서 읽고 아, 이 사람은 재밌게 갔다 왔네 이렇게 하고 뭐 잠깐이지만 좋은 추억을 공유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요즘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원래도 돈은 중요했지만 재밌는 것들은 대부분 돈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예전엔 이 컴퓨터로, 이 모니터로 볼 수 있는데 뭐하러 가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내가 직접 체험하는 거에 대한 가치를 요즘 깨달았어요. 이제 내가 직접 느끼면 확실히 다르죠. 이 로얄 살루트를 먹어봤다 <laughs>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어디 미국에 가봤다, 뭐 필름 카메라를 내가 직접 셔터 스피드와 조리개 그렇게 설정해서 찍어봤다, 이렇게 할 줄 아는 것, 해본 것, 그런 것들이 많아질수록 삶이 다채로워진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못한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니지만 그러면 이걸 해보면 더 재밌어지니까 이런 걸 재밌게 살려면, 재밌게 해보려면 돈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돈 많이 모아서 재밌는 거 다 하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향수 모으고 있다고 했는데 최종적으로 생각이 든 건 아직 나에겐 섬유유연제의 향기가 가장 잘 맞는 것 같다, 이런 최종적인 결론이 났고요. 물론 향수를 써도 좋지만 아직 내 이미지랑 내 나이 그런 거 생각해보면 그냥 부드러운 섬유유연제 향기 아니면 비누 향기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맡아봤을 때 마음에 들어야 쓸 수 있잖아요. 남이, 남들이 좋다고 해서 쓰는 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내가 마음에 들어야 오래오래 쓸 수 있는 거니까. <laughs> 지금은 비누랑 섬유유연제 향기 <laughs> 그렇게 지내보려고 합니다. 일단 향기로 오려면 땀쟁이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여름이 너무 덥네요. <laughs> 어서 겨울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또 겨울이 오면 이 초록초록한 여름을 그리워하고 그러겠죠? 그러니까 이 이쁜 여름날의 추억을 잘 보관해 놨다가 겨울에 다시 꺼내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또 제 생일 기념 냉장고에 가득 있는 제 필름들을 쓰기 위해서 밖에 자주 들고 나갈 가벼운 필름 카메라를 하나 샀습니다. 다음 주쯤에 올 건데 이건 다음 주에 또 이야기해드릴게요. 오늘 이야기 뭐 별로 얘기 안 했는데 <laughs> 지금 녹화 시점은 삼십삼 분, 삼십사 분이 막 됐네요. 그럼 오늘도 앞으로도 계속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고요. 저는 기분 좋은 이 상태를 잘 갖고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행복한 밤 보내세요. 안녕. 뿅.